안녕하세요. 오늘은 귀 빠진 날의 미역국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귀 빠진 날과 효. 귀 빠진 날은 Harmony of Young and Old가 효라 그랬죠. 귀 빠진 날, 귀는 우리 몸의 귀퉁이에 붙어 있다고 귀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귀 빠진 날은 산모가 아기를 출산할 때 머리가 먼저 나옵니다. 귀 부분이 빠져나오면 출생이 된다고 해서 귀 빠진 날이다, 이렇게 정해졌다 그럽니다. 그러면 생일 축하는 누구에게 해야 되느냐? 본인한테 하죠. 자식, 애기한테, 본인한테 하는데 실제는 어머니한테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녀한테, 자녀가 어리니까 물론 자녀를 축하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자녀는 나중에 부모가 연세가 들었을 때 그때 부모를 챙긴다 이러는데 그 순서가 좀 잘못된 거 아니겠느냐, 이 얘기를 해봅니다. 어머니의 희생이 나의 생일이다, 내 귀 빠진 날이다, 어머니를 생각해야 하는 날이 효도를 해야 하는 날이다. 그래서 귀는 우리 몸의 귀퉁이에 붙어 있다고 해서 귀라고 이름을 지었다. 그래 한문으로 귀 이자, 귀 모양이죠. 귀는 두 개입니다. 두 개를 해서 남의 말을 잘 듣도록 몸이 설계가 되어 있다 이럽니다. 공자님은 나이 60에 이순이라 그랬습니다. 이순. 몸의 귀퉁이에 붙어있는 두 개의 귀가 남이 거슬리는 말을 해도 순하게 들을 줄 아는 나이가 60이다, 이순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럽니다. 그러면 미역국은 산모가 출산을 하느라고 고생하고 피가 부족하고 아기여 수유하는 데 도움이 되라고 먹는 게 미역국인데, 우리는 언제부턴가 생일날 먹는 걸로 습관화되어 왔죠. 그래서 생일날에 어머니에게 미역국을 올려야 된다. 어느 효자가 결혼을 해서 자기 부인이 출산을 하는 것을 목격하고, 아, 어머니가 고생했는데 왜 내 생일을 내가 축하를 받아야 되느냐. 어머니에게 미역국을 올렸습니다. 자녀들을 같이 동반해서 어머니를 찾아가고 위로를 했더니만 내 자녀도 내 생일날 자기 어머니를, 내 가족을 챙기더라. 그래서 100마디의 말보다 한마디의 실천하는 것이 효도 아니겠느냐. 그래서 이 집에는 대대로 효도의 집안이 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귀가 두 개인 것은 남의 말을 잘 듣고 순하게 들을 수 있도록 조물주가 선물한 겁니다. 효는 영어로 Harmony of Young and Old라 그랬죠. 그래서 감사합니다.